내가 마이크를 잠시 껐었어. 이거 아무튼 가슴 부분 자세히 보시면은 가슴 움직여요.
뭔 소리지?
이거 보세요. 자세히 봐봐. 자세히 보면 가슴 움직여. 근데 이걸 난 분명히 캐릭터가 남자인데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. 알고 싶지 않았던 지식. 내가 이걸 왜 만들었을까? 이것도 분명 술 취했을 때 만들었거든요, 제가. 근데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. 사실대로 말해봐요. 뭘? 무엇을 사실대로 말해보란 거야? 진심은 분홍 여우기랑 머리 위 계란후라이. <laughs> 그쪽은 캐릭터가 여자고 본체가 남자인 거잖아. 아니, 머리에 새싹 달고 싶은 거죠. <laughs> 아니, 그쪽은 캐릭터가 여자고 본체가 남자인 거잖아. 난 남자라고. 캐릭터도 남자고 본체도 남자고. 뭔 소리를 하는 거야.